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속이나 증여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시는 문제일 텐데요. 바로 가족 소유의 중소형 빌딩 관리 문제입니다. 특히 이제 세대 교체 시점에 막 불거지는 갈등들, 그리고 그 해결책에 좀 주목해 보려고 해요. 오늘 저희가 주로 살펴볼 자료는 글로벌 PMC 김용남 대표님의 칼럼입니다.
네, 맞아요. 이게 부모님이 쭉 관리하시던 건물을 갑자기 자녀분들이 물려받게 되면 뭐 경험도 부족하고 또 가족끼리 의견 충돌도 생기고 그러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관리가 좀 소홀해지면 임대 수입 주는 건 물론이고 심하면 건물 가치 자체가 떨어지기도 하거든요.
그렇죠. 그래서 오늘 이 칼럼을 통해서 가족 소유 빌딩 관리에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는지 좀 짚어보고요. 또 왜 전문적인 자산 관리가 필요한 건지 특히 김용남 대표님이 강조하시는 부분인데 신뢰할 수 있고 또 업력이 있는 전문 기업을 만나는 게 왜 핵심인지 이걸 좀 명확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예전에는 뭐 임대료 밀리거나 공실 생기거나 이럴 때 위탁 관리를 많이 찾았다면요. 이게 좀 흥미로운데 최근 3년간 글로벌 PMC에 들어온 상담 문의 중에 무려 53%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순전히 가족 간의 갈등 때문이었다고 해요. 아무래도 상속이나 증여 목적으로 빌딩을 사는 경우가 늘면서 뭐 앞으로 이런 경향이 또 뚜렷해질 거다 이런 전망이더라고요.
그렇죠. 이게 평소에는 그냥 별 관심 없다가도 꼭 상속 같은 어떤 이슈가 딱 터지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 누가 좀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그동안 잠재돼 있던 불만 같은 게 확 터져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칼럼에 나온 PC 사례가 딱 그런 경우죠.